안녕하세요, 환트라이크입니다. 오늘도 강의가 조금 인기가 좋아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무대에 섰습니다. 오늘 강의에 되게 중요한 거를 제가 처음부터 적고 갈게요. 오늘 강의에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중요하죠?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먼저 하고, 네. 이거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무작정 설명을 드리려고 여기 쓴 거는 아니에요. 네, 무작정 설명을 드리려고 쓴 건 아니고, 인원이 여기가 한 약 30명 정도 들어올 수 있는 인원인데 카메라상에 4명밖에 안 잡히지만 뒤로는 좀 무궁무진하게 많다는 거. <laughs> 자, 오늘은 이 볼러들이에요. 지금 앉아있는 이 네 분이 볼러들인데, 제가 이제 질문을 궁금한 거나 제가 답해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통해서 질문을 받고 바로 즉석에서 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지려고 오늘은 여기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렇게 이 친구들과 동생들이랑 잠깐 얘기를 한 결과, 두 명은 이제 거의 볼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들, 그리고 또 두 명도 어떻게 보면 초보죠. 근데 약 1년, 1년 반 정도 된 볼러들이에요. 그래서 막 테크닉적이나 기술적인 면, 그리고 더 자세히 들어가서 지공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려운 질문들이 안 나올 수는 있어서 천만다행이라는 거. 네. 천만다행이고, 어쨌든 그런 질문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또 딱 맞아요. 제 포커스에. 네, 초보자들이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거, 궁금한 것들이 지금 상급자보다는 좀 더 저한테는 지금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아서 앞에 이제 두 명이 초보예요. 그래서 이쪽 동생부터 제가 질문을 좀 받을게요. 마이크 앞에 있으니까는.
예.
네, 한번 볼링에 대해서, 제 볼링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걸음마 수준이거든요. 이제 5스텝 5스텝을 될 때 걸음마 수준이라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예.
네.
제가 이제 볼링을 한 10번 정도 쳤는데, 예. 이제 30년 살면서 10번 정도 쳤는데요. 이제 환트님의 교육을 한번 받고 난 이후로 점수가 100점대에서 이제 올라가가지고 최고 점수 169점이 나왔거든요. 이제 환트님도 학생 시절에 금메달을 따시잖아요. 저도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저는 환트님처럼 300점을 찍고 싶습니다.
300점 만점.
예.
일단 누구나 다 뭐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동생들도 1년을 치던 2년을 치던 100점, 뭐 100점 미만의 점수는 다 쳤을 거예요. 근데 이게 꼭 저한테 배웠다고 해서 속도가 되게 빠르다 뭐 이건 아니지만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프로나 선수들이 사람을 가르칠 때 가장 쉽고 빠르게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사람이 초보자예요. 네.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사람을 우리가 가장 빠르게 그 사람의 변화를 우리가 줄 수 있어요. 기존의 친 볼러보다는. 그래서 우리도 아예 초보를 가르치는 게 우리도 쉽고, 네, 기존의 볼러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0점을 쳤는데 어쩌다 지금 160점까지 최고 점수를 올랐고 100점에서 쭉 올라가더니 160까지. 네, 이 최고 점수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더 올라가서 이제 300점을 치고 싶다. 네, 요런 내용이에요. 일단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기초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는 제일 처음 우리가 시작했던 걸음마라고 하죠. 걸음마. 이 걸음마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 컨텐츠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골프 같은 경우는 내가 골프를 좀 예를 많이 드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동작들이 되게 비슷해서. 이 골프는 시작과 동시에 레슨을 하거든요. 시작과 동시에 레슨을 해요. 여기 지금 1년 좀 넘게 친 동생들이 있다고 했는데 시작하면서 레슨 받았어요? 안 받았죠. 네. 볼링은 희한하게 시작과 동시에 클럽에 들어가죠. 그리고 볼을 조금 친다 하는 클럽 형이나 누나들한테 배워요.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든지 그런 잘 치는 선수들을 보고 컨닝을 한다든지 이렇게 쭉 그냥 한 1, 2년을 쳐와. 그럼 이제 몸에 배지. 근데 점수가 한 200에서 끊겨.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 그럼 이때 레슨을 배우기 시작해. 막 안 되는 거야. 이제 처음에는 막 하다 보니까는 100점에서 160점 이렇게 올라갔거든. 160에서 200 올라갔어. 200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것 같아. 아, 그럼 이제 레슨을 배워야 되나 하고 시작해요. 이런 사람이 나한테 오면은 힘들어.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나한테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가도 힘들어요, 이런 거. 왜냐하면 기존에 못된 습관들이 너무 많이 돼서 우리도 고쳐주기도 본인도 힘들고 알려주는 사람도 계속 무한반복을 해야 돼갖고 되게 힘들어. 그래서 볼링도 이거를 영상을 보는 사람 초보자분들한테 좀 당연히 여유가 안 되시면 이거 비용이 들어가는 문제니까 조심스럽지만은 되실 수 있으면은 그냥 프로들이나 이런 친한 사람이 있다면은 뭐 음료수를 사주더라도 좀 기초가 이 걸음마 자체가 좀 기초가 좀 제대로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 걸음마를 조금 잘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그 선수를 따라하는 것도 좋아요. 저를 따라하는 것도 좋고 뭐 유명한 선수들을 따라하는 것도 좋은데 그 따라하는 거를 알고 따라해야 됐어요. 어떻게 저 사람이 응용을 하는지, 어떤 방법인지, 왜 백스윙을 그냥 무작정 올리는지, 이 백스윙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을 모르고 그냥 힘으로만 올리니까 이게 잘못된다는 거고, 그 사람은 왜 여기서 엘보를 많이 쓰고 고RPM이 나오는지, 그냥 무작정 갖다 돌리니까 회전은 나오는데 점수는 안 나오고, 어떤 방법으로 돌리는지, 어떤 식의 방법을 쓰는지, 어디서 이런 포인트가 생기는 건지를 알고 따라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 하더라도. 따라하는 거 좋아요. 따라하는 거 좋은데 모방이라는 건 좋지만은 그걸 아예 모르고 그 방법을 모르고 모방을 하면은 완전 잘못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동생이 얘기했듯이 이 점수를 올리는 방법은요, 이제 가장 기초적인 이 걸음마가 잘 몸에 배야 돼요. 네. 이 에버라는 거는, 이 우리가 얘기하는 에버라는 평균이라는 거는 1000게임을 치든 10,000게임을 치든 어떤 레인을 만나도 나와야 되는 점수가 에버예요. 네. 그래서 어느 일반인이 나한테 갑자기 자기 에버가 279래. 내 에버가 279. 나 볼링 20년 넘게 쳤는데 이런 에버 쳐보지 못해. 네, 살짝 내 자랑 포인트 <laughs> 하고 가자면은, 이거는 뭐 누구나 선수들은 자기 기록을 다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최고 점수를 세웠던 게 비공식이지만 대전에서 했던 협회장기에서 6게임 토탈 에버 268을 친 적이 있어요. 6게임. 네. 6게임 에버가 268점이었어요. 한 게임 평균 스트라이크가 8할대였어요. 8할대. 매 게임마다 스트라이크를 연속 8번씩 쳤다는 거예요. 네, 자랑 끝났어요. 네. 리듬, 밸런스, 타이밍. 볼링의 이 세 가지를 주요 3대 요소라고 놓긴 해요. 네. 근데 이 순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의 말들은 좀 많아요. 뭐가 먼저냐, 리듬, 밸런스, 타이밍 중에 뭐가 도대체 먼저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얘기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타이밍은 어쨌든 간에 제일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리듬이 먼저냐 밸런스가 먼저냐에 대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리듬, 밸런스, 타이밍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 기초 자체가 좀 탄탄하게 돼 있는 후에 이 점수를 올리는 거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공을 잡고 싶고 막 스트라이크를 많이 치고 싶지만은 지금은 공이 또랑에 빠지더라도 기본적인 자세가 내 몸에 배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텝 연습을 좀 더 많이 해야 돼요. 선수들이 하는 사람들은 세 달까지 공을 잡지 않고 스텝만 해요. 되게 재미없죠. 나한테 강습료 50만 원 냈어. 50만 원 나한테 냈는데 세 달 동안 공 안 잡고 스텝만 가르쳐.
돈 아깝다고 생각하겠지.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해.
예.
한다고 해야 돼. 어쨌든 제가 아깝잖아요, 솔직히. 내가 돈을 냈는데 나는 빠른 점수를 상승시키고 싶고 퍼펙트를 빨리 치고 싶어서 나한테 돈을 낸 건데 공은 못 잡게 하고 3개월 내내 무슨 무술하는 것도 아니고 3개월 내내 스텝만 가르치면은 누가 나를 좋아하겠어. 이게 변형이 되려면 기간도 필요하고 공을 잡지 않아야 되는 타이밍도 있는데 어쨌든 나한테 돈을 냈으니까 공을 빨리 잡아주고 싶고 해야지 재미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제가 제일 처음에 기초에 대해서 컨텐츠를 올렸던 걸 보면은, 왜냐면은 돈을 받아서 빨리 해서 공을 잡고 시작한 사람과 이렇게 3개월을 시작한 사람은 처음엔 이 사람이 공을 빨리 잡아서 시작하는 것 같지만은 나중에 되면 차이는 나요. 그리고 이 사람이 빠르게 가는 것 같지만 더디고, 왜냐면 여기서 한 번 해서 몸에 벨 거를 여기서는 두세 번 해야지 몸에 배니까. 우리가 했지만은 왼손으로 했다가도 잘 됐다가도 공 잡으면 안 되죠. 네, 그런 걸 느끼는 거 있을 거예요. 1년 반 정도 친 사람들은 그런 거 무조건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스텝 연습도 되게 많이 하고 이 타이밍, 리듬, 밸런스의 위주로 좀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300점은 누구나 다 한 번 정도는 쳐요. 네. 기초가 된다고 하면은 시간 문제예요. 네, 300점에 도달하는 거는. 그리고 볼링이라는 게 약간 또 운빨도 있어요. 퍼펙트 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첫 퍼펙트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못 치잖아? 그럼 희한하게 이게 꼬인다. 계속 299 막 298 이렇게 해서 안 터져. 그게 되게 무슨 머피의 법칙 같은데 그런 것도 있어요. 그 프로들도 딱 결승에 한번 올라갔는데, 생애 처음 딱 올라갔는데 거기서 뭔가 탁 꼬여서 2등을 하면은 우승의 이 시기가 되게 늦어져요. 희한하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여기 동생이 얘기했듯이 좀 기초, 그거 300점에 도달하기에는 기초가 좀 탄탄해야 될 것 같아서 맨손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좀 지루하긴 하지만은 그게 몸에 뱄을 때 공을 들어도 되게 무관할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저 볼링에서 RPM은 무엇인가가 궁금하고 RPM이 높으면 뭐가 좋은지가 궁금해요.
RPM이 높으면은 뭐가 좋을까? 일단은 RPM은 RPM 공이 굴러가는 분당 회전수예요. 뭐 공이 막 1분씩 2분씩 굴러가는 건 아니지만은 굳이 나누자면은 이 분당 회전수를 우리가 나누면은 이 RPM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RPM이 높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회전이 많다고 하겠죠. 회전이 많은 사람은 RPM이 높다고 하면 무조건 이게 이 RPM이라는 게 무조건 제자리에서 많이 돈다고 해서 이 RPM이 높다라고 보진 않아요. 이게 스피드랑도 빠른 이 구속과도 얘가 비례를 해요. 그래서 어떤 선수는 만약에 스피드가 20km에서 이 RPM이 나오는 거, 그리고 어떤 선수는 30km에서 RPM이 나오는 거. 대신 이 선수가 얘보다 10km가 빠르기 때문에 입사각은 적을 수 있어요. 공이 좀 느리면 이렇게 알죠? 우리가 이렇게 살살 툭 건져놓으면은 이렇게 천천히 해서 공이 돌아가잖아요. 근데 빠른 선수는 그냥 하고 쭉 가죠. 근데 똑같은 얘랑 한 명은 A는 RPM이 400이에요. 근데 B도 RPM이 400이에요. 근데 얘는 20km, 얘는 35km. 얘가 15km 더 빨라. 똑같이 400km인데 얘는 되게 이렇게 돌아 보이는데 얘는 35km인데 이렇게 빠르게 가는 거예요. 근데 둘이 RPM 속도는 똑같은 거죠. 그 스피드에 비례가 돼서 이 RPM이 그냥 쭉 일자로 간다고 해서 걔가 RPM이 적다고만 판단할 수는 없어요. 회전이 많은데도 입사각이 작은 선수들도 있어요. 스피드가 빨라서. 유튜브에서 김현범 프로를 찾으면은 대표적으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김현범 프로가 RPM이 이렇게 떨어진 편은 아니면서 스피드가 상당히 빨라요. 김현범 프로님보단 제가 뭐 한 바퀴 정도는 더 많을 거야. 여기에 이 있으면 댓글 다세요, 김현범 프로님. <laughs> 어쨌든 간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어서 RPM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지만은 또 너무 떨어져도 단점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RPM이 무조건 많다 장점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적다 그 사람도 장점은 아니에요. 거기에 예를 들어자면은 공에 이제 우리가 공 모양이라고 하죠. 공이 이제 서서 가고 누워서 가고 이런 것들 뭔지 알아요? 네, 공이 이제 쭉 가다 보면 기름이 없는 부분, 드라이 부분에서 공이 마지막에 서서 움직이겠죠. 근데 이 공은 엄지, 우리가 공에다가 이제 회전이 반경이 되는 부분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공이 굴러가는 모양이 보여요. 그리고 우리가 공을 던져보면 알겠지만 엄지 옆에 보면 이렇게 띠가 생기죠.
네.
이 띠. 이 띠를 우리가 이제 트랙이라고 하고 틸트라고 하는 이 띠. 이 띠가 엄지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이 있을수록 공은 서서 가는 거고, 이 엄지에서 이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공은 누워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 모양을 이렇게 가다 보면 공이 엄지팩이랑 중지약지 색깔이 들어간 걸 보면 공이 이렇게 누워가는지, 각도를 보면 이렇게 누워가는지, 이렇게 서서 가는지가 나와요. 그죠? 예를 들어 이제 그래서 그 공이 이제 눕냐 안 눕냐 이런 방법도 있고, 뭐 공이 회전이 맞냐 안 맞냐 이런 선수들이 무조건 눕는다고 좋진 않고 무조건 쓴다고 다 좋진 않기 때문에 이 RPM 또한 무조건 많다고 좋지는 않고 무조건 또 적다고 나쁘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볼링이라는 게 되게 예민한 운동이기 때문에 기름이 어떻게 칠해졌냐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거든요. RPM이 높은 사람은 레인 파악에서 유리한 점은 있어요. 자, 레인이 이런 상태에서 제가 앞에 설명했지만은 RPM이 높은 사람은 레인 파악을 이렇게 해요.
밑에 있는 기름부터 여기 밖에 드라이버 어디 부분까지 나가 또 돌아오는지를 전체적으로 다 파악을 해요. RPM 높은 사람은. 하지만 아대를 끼고 회전력이 좀 RPM이 떨어진 사람들은 여기만 치겠지. 연습 투구로. 그죠? 그럼 이 밑에 있는 기름량은 우리가 옆에 있는 분포도를 보고 알겠죠. 레인 분포도를 보고 오일 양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이 레인 컨디션이 어떻게 되는지, 몇 피트까지 나가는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 얘기를 하다가 RPM 얘기하다가 뭐 여기까지 쭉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RPM 높은 사람이 이런 부분에서는 되게 좀 유리하긴 해요. 그리고 RPM이 높은 사람한테 또 장점, 뭐가 좋아요? 장타력. 스트라이크를 되게 많이 칠 수 있는 장타력이 있어요. RPM 높은 사람은. 회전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자, 2번에서 우리 공이 1번 반까지 나가. 원래 여기까지만 나갔다가 스트라이크 포켓 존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1, 3으로 이렇게. 근데 1번 반까지 나가야 되는데 1번까지 나갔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돼요? 3번 핀을 맞는 상황이 생기는 거지. 근데 이 1번까지 나가도 RPM 높은 사람들은 공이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다시 1, 3으로 얇게 들어가서 스트라이크 확률을 좀 더 높일 수 있고, 근데 회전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꼭 1번 반까지만 나가야 되는 거지. 거기를 벗어나면은 3번 핀을 맞다가 우리가 워시라고 하는 1번 핀을 통과시키는 이런 찢어지는 그런 핀 액션들이 나와서 RPM이 높은 사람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스트라이크가 한번 터지면은 거의 막지 못한다는 거, 장타력이 엄청나다는 거. 그거는 RPM 높은 사람한테는 유리해요. 그리고 RPM이 그렇게 조금 높으면은 아무래도 장점은 좀 확실히 있어요. 적은 사람보다는. RPM이 좀 높이고 싶냐, RPM을 좀 줄이고 싶냐라고 선택을 하자면 RPM이 차라리 높은 게 조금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스피드가 얼마나 매치됐냐에 따라서 이제 장타력을 더 낼 수가 있겠죠. 볼링 세게 치면은 안 넘어갈 것도 좀 넘어가긴 하지만 또 되게 웃긴 거는 무조건 세게 친다고 해서 핀이 나가는 건 또 아니에요. 옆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이 대회 나가면은, 저도 가끔 대회를 일반 대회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어떤 할아버지 분이 나이가 되게 많으셔서 핸디를 막 24점씩 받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옆에서 탁 굴려. 살살. 공이 떼굴떼굴 굴러가다가 1, 3으로 싹 들어오면 막 후루루 넘어가. 230쳤는데 핸디 막 20점씩 넘게 받아. 근데 그 옆에서 막 우리가 선수들이 막 진짜 세게 던져. 그래도 텐핀 안 나가. 그런 또 희한한 게 있어요, 볼링이라는 게. 진짜 아무리 세게 꽝꽝 집어넣는데도 텐핀 안 떨어질 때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RPM이 높은 게 좀 좋아요. 그리고 RPM이 이렇게 나도 이거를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 요즘에 그 테스트하는 거 되게 많죠. 그 캠 달아서도 내 스피드 나오고 막 RPM 나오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RPM은 이제 분당 회전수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RPM 뭐 그런 게 다 나오니까 한번 해봐요. 한번 해보면은 이게 조금 한 400 이상? 네, 400 이상이 좀 넘어가면은 좀 돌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500 이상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거기 조금 어느 정도 된다 400 이상이 되면은 좀 될 것 같아요. 그 아대를 끼고 좀 적은 사람들은 그 이하인데 그 이상이 나오면은 확실히 스피드가 매치된다면 장타력은 나는 있다고 봐요. 400에서 500 사이 정도? 적은 RPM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다음에 좀 연습해서 다 아대 껴요? 아대 안 끼잖아. 여기 초보자니까 아대 안 끼고, 아대 안 끼고, 아대 안 끼고, 아대 안 끼고, 아대 안 꼈는데 왜 왔어? <laughs> 장난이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RPM 한번 검사도 한번 해봐요. 나 여태까지 RPM 검사 해본 적이 없어, 진짜로. RPM 검사 해본 적이 없고, 공을 굴려서도 뭐 요즘에 시설들이 다 잘 돼 있으니까 한번 좀 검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